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하체 운동 중에서도 엉덩이와 그리고 안쪽 허벅지를 좀 공략해주는 동작들을 해보실 건데요. 엉덩이도 중둔근을 많이 발달해주시면 좌우 밸런스 교정도 되시지만은 허리 라인과 힙 라인 훨씬 더 예쁘고 완벽한 라인 만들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엉덩이 쪽과 그리고 허벅지를 좀 공략해주는 운동 같이 해보실 겁니다. 가능한 범위까지 따라하시되 천천히 속도를 늦추더라도 끝까지 하실 수 있도록 한번 오늘도 화이팅 해보세요. 자, 그러면 반탈이 누운 상태로 들어가실 건데요. 천천히 바닥에 허리를 대시고 몸을 아래쪽으로 바닥에 누워주세요. 골반을 왔다 갔다 움직여 주셔서 골반을 먼저 푸는 동작들 하실 건데 허벅지 안쪽과 그리고 고관절을 조금 많이 이용하실 거라서 다리가 좀 무거우신 분들은 왔다 갔다 움직여서 좀 풀어주시고, 자, 왼다리를 바닥에 두시기 이제 오른다리는 발끝 천장을 멀리 뻗으실 겁니다. 유연성에 따라서 무릎이 좀 안 펴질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다리를 낮추더라도 무릎 최대한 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발등을 멀리 뻗어서 허벅지 안쪽이 보이게 살짝만 바깥으로 외회전시켜 놓으세요. 자, 양손은 바닥에 두시고 이제 왼다리 내려진다면 마신 숨에 안쪽으로 내려갔다가 아래로 천천히 원을 그려주신 겁니다. 만약에 허벅지 뒤가 많이 당겨지시는 분들은 왼쪽 무릎을 세워서 진행하시고요. 유연성이 괜찮으신 분들께서는 왼다리를 펴서 아래로 그대로 두시고 왼쪽 다리가 흔들림 없이 고정을 시켜놓은 상태로 오른 다리를 움직여서 골반 안쪽에서 허벅지가 가볍게 회전이 되실 수 있도록 골반에서 소리가 나실 수도 있어요. 천천히 그려보세요. 마시고 반원 내쉬면서 좋아요. 이번엔 위쪽으로 마시고 반원 내쉬면서 다리가 좀 저린 느낌 드실 수 있지만 너무 불편한 무릎 살짝 구부려도 괜찮으시지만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회전되지 않도록요. 허벅지 안쪽이 보인 상태로 그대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발가락 너무 꽉 움켜쥐게 되면 발이 저리실 수가 있어요. 발가락 편안하게 발등만 길게 늘려준다 생각해 주시고요. 마시고 좋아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 내려 놔주시고요. 반대쪽도 가실 건데요. 양손은 바닥에 두시되 왼다리 폈을 때 무릎이 펴진다면 그대로, 만약에 괜찮다면 오른다리 내려놓으시고 무릎이 잘 안 펴진다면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 다리를 좀 낮추더라도 무릎 펴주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허벅지 바깥으로 살짝 외회전 시켰다가 안쪽으로 보낸 다음에 천천히 아래로 원 그릴게요. 마시고 만약에 다리가 안 펴지신 분들 무릎 약간 구부린 상태로 해주시되 다리가 이렇게 안으로 쏠리지 않도록만 주의하셔서 천천히 원 그려주실 겁니다.
그래서 복부에 힘을 주셔야 오른쪽 골반이 흔들림 없이 바닥에 고정을 시켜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원을 그린 범위는 점점 더 허벅지 안쪽이 발달되고 고관절 유연성이 좋아지면 더 넓게도 가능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위쪽으로 돌려서 마시고, 그래서 허벅지 뒤쪽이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되면서 긴 근육을 만드는 동작입니다. 배꼽 수축 마시고, 좋아요. 몸통이 따라가지 않게 길게 원을 그린다 생각해 주시고요. 마지막 좋습니다. 자, 그대로 왼쪽 무릎 접고 좌우 다시 한 번 더 가볍게 몸을 움직여서 들썩들썩 풀어주세요. 두 번째는 같은 방법인데요. 다리를 올려서 진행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왼다리는 바닥에 두지 않고 무릎 세워서 고정을 딱 시켜놓은 상태에서 다시 턴아웃 살짝 허벅지 안쪽이 보여주고 발등 길게 늘려진다면 바닥 내렸다가 빠르게 위로 뻥 올리실 겁니다. 허벅지 뒤를 늘려주면서 가능한 범위까지 얼굴 쪽으로 멀리 가까이 허벅지를 들어 올려보세요. 마치 공을 뻥뻥 차는 느낌이지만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이 동작 힘들거나 하신다면 속도를 좀 늦추셔도 괜찮고요. 골반에 소리가 좀 많이 나실 거예요. 골반에서 허벅지, 머리뼈, 고관절 좀 부딪히면서 그런 소리가 나기 때문에 통증이 없다면 끝까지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만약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 동작을 잠시 쉬었다 하셔도 좋습니다. 배꼽 당기고 발등을 멀리 얼굴 쪽으로 뻥 들어 올린다는 느낌처럼 허벅지 뒤와 무릎을 늘려주면서 한 번에 차보세요. 그러면 허벅지 군살도 같이 제거가 되면서 유산소성 효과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넷, 셋, 둘, 하나, 후. 좋아요. 근데 오른쪽 내려놓으시고 왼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들어 올리실 건데 무릎 폈다가 발등 살짝 회전시켜서 무릎 회전시켜서 허벅지 안쪽이 보여지면 바로 갈게요. 오른다리 정확하게 짚어주시고요. 내쉬면서 마찬가지로 한 번에 발등을 얼굴 쪽으로 멀리 뻥 찬다는 느낌처럼 허벅지 뒤를 모두 늘려보세요. 허벅지 뒤가 늘어나면서 종아리까지도 자극이 오시죠? 한 번에 고관절을 접어서 뒷다리를 뻥 늘려주시는 겁니다. 다리를 바닥에 닿지 않고 하시기 때문에 앞벅지, 안벅지 많이 쓰이실 거예요. 그리고 복부 힘도 같이 들어갑니다. 배꼽을 당겨주고 멀리 뻥.
끝까지 허벅지 뒤를 충분히 늘려보세요. 속도가 너무 빠르다면 조금 늦추셔도 괜찮아요. 끝까지 둘, 하나, 후. 좋습니다. 자, 그대로 몸을 옆으로 한번 살짝 돌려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머리를 받쳐주시고 왼손은 몸통 앞쪽에, 앞쪽 쏠리지 않게 바닥을 딱 고정시켜 놓으실 거예요. 두 다리는 이렇게 포개셨다가 엉덩이랑 뒤꿈치가 일자인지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요. 뒤꿈치 꽉 조이시돼요. 발끝은 살짝 열고 하셔도 괜찮아요. 아래쪽 다리는 발가락 세워서 한번 짚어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뒤꿈치만 눌러주면서 무릎을 가능한 범위까지 천천히 뒤로 올리실 거예요. 이때 몸통이 뒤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바깥쪽 근육을 모아주면서 중둔근을 조금 더 근육을 키워준 동작인데요. 천천히 배꼽 당겨주면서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려서 엉덩이 꽉 쥐고 계셔야 됩니다. 마시고 배꼽 수축. 내쉴 때마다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서 배꼽 수축과 함께 골반, 허벅지 바깥쪽, 엉덩이 바깥쪽이 이렇게 조여지면서 무릎을 위로 들어 올린다 생각하세요. 마시고 지금 쓰고 있는 그 근육을 계속 인지해 주시면서 엉덩이를 조여서 무릎 들기. 내쉴 때마다 엉덩이 옆에 딱딱하게 힘이 들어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힘이 딱딱하게 단단하게 느껴지나요? 마시고 좋아요. 뒤꿈치가 풀리면 안쪽 허벅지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뒤꿈치를 꽉 조여서요. 마지막 내쉬면서 그렇죠. 자, 그대로 그 다리를 들고 계시면 됩니다. 가볍게 발등을 당겨서 왼발을 편하게 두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린 후에 천천히 원을 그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원을 천천히 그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안쪽이 앞을 보고 있는지, 무릎 바깥쪽이 앞을 보고 있는지, 슬개골이 정확하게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지, 다리가 돌아가지 않게 중립을 딱 만들어주시고요. 천천히 뒤꿈치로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한번 허벅지 바깥쪽 엉덩이 쪽의 근육을 후 태워보세요. 마시고 좋아요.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가실 건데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서 이때도 골반이 흔들리거나 복부가 너무 꿀렁꿀렁 거리지 않게 몸통은 코어를 딱 잡아주시고요. 천천히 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정확하게 원을 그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리가 앞쪽으로만 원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뒤로도 정확하게 원을 그려서 뒷벅지 자극도 충분히 느껴보시고요. 좋아요. 둘, 하나. 좋습니다. 그대로 무릎을 이렇게 모아주시면 몸을 한번 뒤로 누워서 허벅지 바깥 근육을 시원하게 쭉 이완해보세요. 마시고 힘을 하 불어주시고 좋아요. 자, 그리고 손을 짚어서 몸통을 반대쪽으로 한번 일으켜서 반대도 동일하게 두 동작을 연달아서 할게요. 자, 왼손은 머리를 받쳐주시되 오른쪽 다리는 그대로 뒤꿈치를 모으고 발끝은 벌려서 왼발로 땅을 짚은 상태로 고정을 시켜 놓으시는 겁니다. 자, 몸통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아래로 쏟아지지 않게 주의해서 코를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허벅지 힘을 주고요. 천천히 엉덩이 바깥쪽 돌려주면서 무릎을 들어 올린다 생각하세요. 손을 엉덩이에 딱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바깥쪽 힘이 들어간 느낌이 드시죠? 내쉬면서 아래로 당겨주고 뒤꿈치 안쪽에 살짝 카드 하나를 살짝 쥐고 있다 생각하세요. 그 카드가 빠지지 않게 배꼽을 당겨서 조여준 상태로 허벅지가 올라가긴 하지만 무릎이 최대 높이, 최대치 정점을 찔러준다는 느낌으로 높게 들어 올려서 엉덩이 바깥쪽으로 단단히 조여주시는 거예요. 마시고 여기 딱딱하게 힘이 들어가죠? 무릎 내려가면 말랑말랑해지고 다시 무릎이 올라가면 중소둔근을 이용해서 열어주시는 겁니다. 엉덩이 근육 꽉 잡고 계세요. 배꼽을 당겨주고 허벅지 무릎이 높게 올라가면서 바깥 엉덩이 쪽으로 힘을 잡고 버텨주신 겁니다. 마지막. 좋아요. 자, 그대로 왼발은 가만히 오른발 뻗어서 발등이 당겨지시면 천천히 아래로 내렸다가 시계 반대 방향부터 먼저 갈게요. 가볍게 배꼽을 당겨주고 앞으로 보낸 만큼 뒤로도 정확히 보내서 동그란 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한 지름 3cm 정도의 원을 그려주시면서 천천히 허벅지 골고루 모두 쓰일 수 있도록요. 골반에서부터 다리가 길어지면서 바깥쪽 엉덩이 자극은 계속 갈 거고요. 좋아요. 이번엔 반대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주실 건데 몸이 움직이시지 않게 복부의 힘을 납작하게 복부를 조여서 단단하게 상체는 고정시켜 놓으셔야 됩니다. 뒤로 간 만큼 앞으로도 원을 그려서 무릎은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몸이 자꾸 움직여진다면 손의 힘을 받으세요. 손의 도움을 받아서 몸통을 고정시켜 놓으시는 겁니다. 그렇죠. 둘, 마지막 하나, 후. 좋아요. 자, 그대로 무릎을 모아서 양손을 어깨 높이 수평으로 몸을 한번 살짝만 뒤로 누울게요. 그래서 무릎이 약간 붙어진 상태로 하셔야 몸이 비틀어지면서 엉덩이 바깥쪽 방금 쓰셨던 그 부위가 늘어나는 느낌이 후 드실 겁니다. 가볍게 힘을 하 풀어주시고 좋아요. 자, 그대로 아래로 엎드려서 엎드린 상태로 뒤꿈치를 모아서 엉덩이 힘을 좀 더 길러보실 건데 허벅지 뒤쪽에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뒷벅지의 자극도 같이 느낌이 오실 겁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배꼽을 당기고 엉덩이를 꽉 조이세요. 그럼 하체가 단단한 힘이 느껴지시겠죠? 그 상태로 양손은 폭에서 이마를 얹어 놔주시고요. 마신 숨에 양발을 들어 올렸다가 발끝을 당겨서 그대로 뒤꿈치끼리 조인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배꼽을 당겨주시고 만약에 발이 바닥에 닿아지시면 발등을 이렇게 펴서 발등을 펴서 하셔도 되시고요. 조금 다리 넓게 벌려서 한번 힘차게 뒤꿈치를 모아주세요. 배꼽 당겨주시고 아래배 끊임없이 수축한다 생각해 주시고요. 약간 두 발 사이에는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공간을 띄워서 해주셔야 됩니다. 마시고 엎드린 동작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 끝까지 한번 속도를 늦추더라도 끝까지 진행해 주시고요. 뒤꿈치로 힘차게 살짝 살짝 터치해서 안쪽 허벅지, 뒷벅지까지 충분히 늘려보세요. 후, 좋아요. 가볍게 두 발을 이렇게 내려가시면 힘을 하나 풀어주시고 양손에 팔꿈치를 세워 가슴 옆에 짚어진다면 한 번에 허리를 띄워서 두 발 가지고 오시고 모아서 천천히 뒤꿈치 엉덩이 안고 이마 다시 손폭에서 바닥 후 힘을 푸실게요. 마시고 허리 조금 뭉쳐있는 느낌이 들거나 좀 뻐근한 느낌이 든다면 지금 허리를 가볍게 몸을 구부정하게 힘을 푸시고 허리를 한번 힘을 하 호흡과 함께 이완을 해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올라와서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동작이 조금 엉덩이가 힘이 많이 들어가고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가능한 범위까지 하시되 너무 힘들다면 중간에 잠깐 끊었다 하셔도 괜찮으시니까 천천히 발을 띄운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힘을 주면서 한번 조이는 힘을 하시다 보면 허벅지 안쪽 탄력도 생기고 엉덩이도 봉긋해진 효과를 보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